자, 창사빠 이장우 선수. 자, 가볍게 들배지기로 한판 앞서갑니다.
청사빠르맨 이장우 선수 시작됐습니다.
자, 역시 들배지기. 자, 우리 이장우 선수 4강 진출.
청사빠르맨 이장우 선수 들배지기로 한 판을 더 이겨.
자, 전무님이 지도해주고 있습니다.
또 오실 분, 네, 소개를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자, 주심의 신호전에 선제 공격을 하여 홍사빠르맨 권혁규 선수 경고 1회를 받고 시작합니다.
자, 우리 간단한 밤이슬이라는 곡은요.
야! <laughs> 잡치기로.
잡치기로 권혁규 선수 먼저 한 판을 이겨 1대0으로 앞섭니다.
자, 밀어치기 말고 잡치기 이렇게 먼저 한판 앞서갑니다. 전무님이 지금 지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됐다! 야!
홍사빠르맨 권혁규 선수 잡치기로 한 판을 더 이겨 첫 번째로
야! 자, 이렇게 4강 진출했습니다. 경남대 경북, 경남대 경북.
김민경 대 전인석 첫 번째 판입니다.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인석이가 지금 한판 버텼습니다.
이야, 너무 잘한다.
자, 빗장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야, 밀어치기로 김민경 장사가 한판 앞섭니다.
곡이었죠.
우리 인석이가 자, 뭔가 보여줘야 되겠죠. 체격은 우리 민경이가. 자, 좋습니다. 야, 좋아. 오자, 좋다. 아. 자, <laughs> 민경이가 자, 한판 더 이겨서 4강 진출했습니다.
김민경 선수 잡치기로
빅매치.
들배지기 삼성과
왜?
셋, 넷, 앵콜, 앵콜, 앵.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많이 하셨네 보니까 공연을. <laughs> 자, 두 번째 곡 이어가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출발!
야.
삼성빠르맨 이준희 선수
자, 준이가
놀아봅시다.
들배지기로 한 판 더 이겨 4강에
올라갔습니다. 자, 실질적인 결승전. 자, 윤석 장사 대 홍만경 장사.
박수
들어서
자, 돌배지기. 자,
들배지기에 이은 잡치기로
결승전.
시작됐습니다.
자, 돌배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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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배지기.
들배지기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밀어치기
더 땡겨야지.
나머지 자, 또 계속해서
잡았다.
5초
친구들이
오,
일단은 보세요.
오, 오, 와,
8
기대를 하시는 팀이 되겠습니다.
야.
우리 울진 음악 친구들이라는 팀인데요. 네, 또 이렇게 악기
오금 당기기
뭉투와 네,
아, 시작됐습니다.
시작됐습니다.
빗장. 자, 밀어치기. 밀어치기. 자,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찍고 찍고 반대로. 야, 살아났습니다. 해야 됩니다.
5초.
오, 무리하면 자, 타임.
8.
자, 마지막.
우리 울진 음악 친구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연장전.
시작됐습니다.
자, 풀면 안 돼. 들배지기. 자, 엉망이 선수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시간이 지나면 집니다. 들배지기. 밀어치기. 이야.
청사빠르맨 우원석 선수가 2대1로 역전하고 여자부 4강 선발 첫 번째 경기
이야. 원석 선수가 실질적인 보여. 자, 둘 다 강자입니다. 이민아 선수가 경력 많죠.
이영환 양, 김보현 양.
그래도 야, 밀어치기로 이민아 선수가.
밀어치기. 청사빠르맨
보현이 두 번째 판.
시작되었습니다.
자, 한 판 쳤거든요, 보현이가. 아, 바꿔봐야 돼.
상대의 중심을 밀어치기.
와.
청사경기 시작되었습니다.
자, 청사파 양현수 선수 간만에 나왔습니다. 간만에. 자, 첫판 가볍게 한 번에 이겼습니다. 살이 많이 쪘죠, 선수.
청사빠르맨
가볍게 이길 것 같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잡치기 하다가 대치기 당했습니다.
홍사빠르맨
바로 밀치기 하겠지. 바로 밀치기. <laughs>
첫 번째 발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자, 밀어치기, 들배지기, 밀어치기.
장기전에 이은 왼배지기로 청사빠르맨
자,
90kg 이상 준결승 첫 번째 경기
아우, 풀었네.
권혁규 선수
그렇지.
오금당기기.
와, 야, 좋았어.
예, 진행된
아, 첫 번째 판 스톱 됐거든요. 아유, 좀 뭐고. 자, 자, 풀었습니다. 혁규가. 가만히 있으면 지는 거야.
태관이 가야지.
아,
말라 놓냐 이 새끼야.
진행된
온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서는요 제39회 평해단오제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을 시작으로 내일까지 그리고 남대천 단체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된 경기 시간 50초.
자,
빗장다리
아이고, 빗장다리
계속해서 또 신명나는 공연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홍사빠르맨 김민경
잘했습니다.
예, 뭐 이렇게
선수 빗장 승전 두 번째 경기 이준희 선수 대
자, 청사파 이준희, 홍사파 유원석
또
유원석 선수
장사.
멋진 음악으로 또 멋진 노래로 여러분들이 들으셨던 노래로 또 이렇게 멋진 경기를 보여주신다고 합니다.
자, 이것도 빅매치죠. 준결승전. 이긴 사람 결승갑니다.
시작되었습니다.
자, 과연 어떤 팀일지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허리허리
저는
야, 밀어치기.
밀어치기
야,
색소폰
청사빠르맨
자,
연주 안 계실까요? 예? 형님 서울요?
최강자들.
거짓말 좀 하세요. 우리 엄마가 서울 사람 딱 그랬어요.
들배지기 밀어치기.
형님 내 보니까 서울 쪽 아닌 것 같은데.
와, 잘 도망가네.
예. 형님 지금 멀리서 보니까 형 의상을 보니까 의상이나 뭐 하실 줄 아는데 형님 그렇게 얘기할 필요 없는데.
장전을 먼저 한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됩니다.
예. 나는 형님이 저기, 예, 저기 뭐야, 여기 계시고
야, 이야, 예연정, 청사파 양현수, 홍사파 예연정.
홍사빠르맨 선수는 양현수, 홍사빠르맨 선수는 예현정.
자, 전 챔피언 대 현 챔피언. 자, 경북 간판들입니다.
가장 멋진 분들은 그거 아시죠? 한국 베트남하고 똑같아요.
자, 예연정 선수가 먼저 한 판 앞서갑니다.
홍사빠르맨 이현정 선수의 좌측으로 시작하고요.
자, 두 번째 판 예연정 선수가 한 판 앞서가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자, 풀었습니다. 자, 뿌리치기 들어갈 것 같은데. 자, 현 챔피언 대 전 챔피언. 자, 밀어치기. 와, 1대1. 자, 서로 만만치 않습니다.
지는 선수는 3, 4위전
예, 기대가 됩니다.
자, 양현수 선수 옛날 1등 많이
경기를 갖게 됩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제39회 평해단오제
했죠. 자, 밀어치기.
우주 USC 색소폰 클럽에서
야, 이거 어떻게 됐노? 자, 심판 합의 판정하겠습니다. 합의 판정.
예, 승부가 났습니다.
거의 동시에 떨어졌는데 합의 판정.
주심의 위치에서 판정을 하지 못하여 부심 합의 판정을 갖겠습니다.
자, 우리 잠시 안내 말씀을 좀 드려도 될까요? 네, 우리 평해읍 이장님들께 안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윷놀이는 내일
자, 우리 양덕용 감독.
청사파 엉덩이가 지면을 먼저 홍사파 승입니다.
14시입니다. 내일 9시에 여러분
아, 우리 예연정 선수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합의 판정 결과 청사파가 황토 트로피가 주어집니다.
자, 90kg 이하 결승전. 자, 홍사파 이장우.
지는 선수에게 예, 경기 시간 2초입니다.
야, 가볍게 들배지기로 장우가 한판 앞서갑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들배지기. 야, 자, 이장우 선수 90kg 이하 우승 축하드립니다.
홍사빠르맨 이장우 선수가 들배지기로 한판
자, 90kg 이상 결승자 청사파 김민경 장사, 홍사파 이준희 장사. 자, 누가 우위라고 할 수 없습니다. 누가 우승해도 안 이상합니다. 자, 이준희 선수는 최강자, 유원석 선수 꺾고 올라왔습니다. 자, 들배지기.
밀어치기.
아, 태클.
결승전 경기라 승부가 쉽게 나지 않나 봅니다. 진행된 경기 시간 40초. 남은 시간 10초.
야, 후려치기.
타임.
자, 타임.
1입니다. 6월 1일. 자, 5월 마지막 날 그리고 6월 첫날까지 네, 이틀간 이곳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우셨던 분들은 내일도 오시고요. 그렇죠? 오신 김에 스트레스도 푸시고 그렇죠. 즐겁게 한번 즐기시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축제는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거잖아요.
진행된 경기 시간
바닥
맞죠?
20초.
음악 나오네. 음악 나옵니다.
남은 시간 5초. 잡치기! 잡치기!
자, 잡치기로.
경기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좋다. 네. 선생님 색소폰 한번 불어보시랍니다. 선생님. 네, 색소폰.
이제 몸무게는 우리가 더 가벼워.
어우, 소리 잘 나네.
양 선수 경기 시간은
나도 악기나 배울 말을 배워야
30초가 지나갑니다.
네.
예.
준비되셨어요?
어떤 기술을 구사할 건지 탐색.
네, 준비되셨으면은 선생님 사인도 안 좋게 주세요.
예.
<laughs> 선생님 갈까요? 악보가 안 보입니까? 네네네. 아이고, 또 제가 가려드릴 수가 없고.
진행된 경기 시간
예, 악보가.
50초.
예, 선생님 저는 잘 보이는데 선생님이 안 보이시면 기분 탓일까요? 네.
남은 시간 5초.
<laughs> 좋습니다.
야! 자, 밀어치기로 우리 한 판 더. 연아 선수가 한 판 이겼습니다.
시작됐습니다.
결승전, 여자 결승전.
밀어치기, 잡치기, 밀어치기.
예연정, 밀어치기, 잡지 밀어치기. 야, 1대1입니다. 예연정 선수, 연아 선수 1대1.
청사파에게 예연정 선수 1대1 가운데 마지막 한판.
결승전 1대1 상황. 예연정, 청사파, 연아.
이 판에서
자, 1대1 상황입니다.
이기는 자는 씨름발전지원금 100만원.
자! 이야, 밀어치기 대치기로 연아 선수가. 자, 오늘의 입상자들.
지난 110년 활동하시던 네, 별세를
입상자.
이민아 선수에게 20만원의 경기력 향상지원금이 수여됩니다. 계속해서 3위 양현수 선수에게는 30만원의 경기력 향상지원금이, 예연정 50만원의 지원금이 지원됩니다.
쓰고 계신다, 그렇죠? 그래도 이렇게 소리를 질러주시는데, 네, 아, 더 주라고? 아니 여기는 더 주마.
자, 1위 선수 이연아 선수에게는 100만원의 경기력 향상지원금과 항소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아니 우리
와.
트로피가
자, 우리 여자 선수들 축하드립니다.
함께 주어집니다.
계실 텐데
이정태 선수에게 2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90kg 이하.
제가 손짓하는
자, 계속해서 3등 강정우 선수에게 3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이정태 형님이 3등. 자,
고맙겠습니다.
계속해서 2위입니다. 장성훈 선수에게 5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잠시 후에 참여를 하시는
자, 1위 이장 선수에게 100만원과 항소 트로피가
아우, 이장우 선수. 이장우 선수 축하드립니다.
함께 수여됩니다. 차렷 경례. 자, 회장님 같이
자, 90kg 이상 시상입니다.
앞으로 다 나와주시면 됩니다. 자, 4위 유원석 선수에게 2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우리 양산씨름협회 양산 터미네이터 우리 권혁규 선수 3등.
3위 권혁규 선수에게 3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계속해서 2위 이준희 선수에게 50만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1위 김민경 선수에게 100만원과 씨름왕 트로피가 함께 수여됩니다.
자, 우리 김민경 선수 축하드립니다. 야!
선수 전체 차렷, 원장님께 경례.
고맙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